어, 창세기 제이십이 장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 제가 봉독합니다. 아, 구약성경 제이십팔 면 창세기 이십이 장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어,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람아 아브람아 하시는지라. 아브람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아멘. 네, 백살에 얻은 아들을 하나님께서 번제로 바치라 달라. 하나님이 해보신 겁니다. 아브람을 시험하셨다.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할 때에 우리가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그런 자녀를 하나님께서 바치라 하면 참 곤란합니다. 어, 입장이 곤란하죠. 그런데 그런 거 아니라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처음 신앙생활 하게 되면 우리가 주일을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온전히 드려야 됩니다. 어떤 사람은요, 오전 예배만 드리고 집에 가는 그런 사람도 있는데 그게 잘못된 겁니다. 자기의 어떤 삶에 바쁜 일로 인해서 오전 예배만 드리거나 부분적으로 드리거나 그렇게 하는 걸 하나님께서 원치 않고 믿음이 거기밖에 안 납니다. 더 이상. 자기 딴에는 인간적으로 머리를 계산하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 하는 겁니다. 온전히 드리는 그런 주일과 또 온전한 십일조, 그죠? 이게 여러분 처음 신앙생활 할 때 십일조가 힘듭니다. 그러나 여러분 십일조를 드리는 나라가 그런 국가가 반드시 잘 되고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일조 있어도 살고 없어도 삽니다. 하나님 걸 어, 여러분 내 것처럼 쓰는 사람이 절대로 잘 될 수가 없죠. 어떤 사람은요, 조금만 드립니다. 아, 십에 한 <laughs> 여러분 십일조 드리라니까 십에 영 점 오조를 드려요. 아니면 영 점 일조를 드려요. 아, 그래가지고 예, 여러분 그걸 드렸다고 온전하게 드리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은 믿음과 신앙이 제대로 나지 않습니다. 아, 그래 여러분 아들 바치는 게 나아요? 십일조 바치는 게 나아요? 십일조 바치는 게 낫죠.
에, 그래서 여러분, 예, 이런 시험이 누구에게나 아, 다 있다는 겁니다. 교회에 봉사하라 그렇게 하니까 내가 뭐 무슨이가 일꾼이가, 여러분 하나님 집입니다. 목회자가 시키는 게 아니에요. 그죠? 자원하는 어, 봉사, 선교, 전도 아, 이런 거 전부 다요. 여러분 시험을 이겨나가야만이 할 수 있지, 자기가 자기 생각에 빠져서 어, 자기 에고가 강한 사람, 자기 주장이 강한 사람, 자기 생각이 많은 사람, 그런 사람은요, 예, 시험을 넘어가지 못합니다. 아, 아브라함이 예, 자기의 백살에 얻은 독생자, 아, 그리고 어, 여러분 아들도 딸도 없고 아들 하나만 있는 이 독생자를 아, 하나님이 드리라 하니까요, 어, 번제로 어, 드리는데 순종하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너는 나와 벗이다, 벗이다 그렇게 말씀할 수 있을 만큼 믿음이 나 있는 그런 아브라함의 모습, 어, 위대한 모습입니다. 아, 그래서 천사도 오늘 감동을 합니다. 아브라함의 이런 믿음의 행위. 예. 어, 여러분 우리가 행위로 구원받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 믿음에는요 행동이 따라가야 됩니다. 그죠? 어, 하나님께서 바치라 했더니 예, 그가, 그죠? 여러분 우리 구절을 잠깐 봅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예, 모리아 산 예, 정상에 예, 도착을 했죠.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예, 가지고 온 나무를 가지고요 제단을 쌓았어. 아, 그리고 그 나무를 제단 위에 예, 이렇게 여러분 버려놓았다 하는 것은요 착착 포개 놓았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불이 잘 붙으려면요 예, 나무를 어, 이렇게 예, 이렇게 중간중간 사이에 공기가 들어갈 수 있도록 나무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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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 이렇게 버려놓아야 됩니다. 한 곳에 모아놓으면요 산소가 공급이 안 돼서 불이 안 타요. 그죠? 그 제단을 쌓아놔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장작을 패서 싸듯이요, 에, 무더기로 싸면 그 공기에 산소가 안 들어가서 불이 안 붙어. 그래서 여러분 간격을 두고 착착착착 싸야 됩니다. 우리가 성냥개비 쌓듯이 그렇게 싸야 돼요. 자, 쌌습니다. 어, 그 아들 이삭을요, 어, 줄을 가지고 꽁꽁 묶어 그 매질을 결제합니다. 아, 어, 줄을 가지고 예, 아들을요 꼭꼭 묶어 포성줄 묶듯이 그래서 <laughs> 묶었습니다. 그리고 아들을 제단 나무 위에 올려놓았어. 어? 아, 여러분 이게 다 큰 아들을 어, 여러분 묶어 가지고 어, 제단 위에 올려놓는 게요, 에, 여러분 아들이 순종하지 않으면요 불가능한 일입니다. 아들이 아버지가 그렇게 하니까 그렇게 해도요 전혀 여러분 뭐 그 반항을 하거나 거부를 하거나 왜 그럽니까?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하지 않고요 아버지에게 순종한다. 그 요즘 아들 같으면 턱도 없죠.
그죠? 자기 아버지 보고 미쳤다 그러겠죠. 자, 여러분 본문에 보세요. 그래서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고 칼을 이렇게 높이 들었습니다. 이제 한 방이면 아들이 이제 죽어요. 그죠? 이건 여러분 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죠. 하나님을 믿어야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이 내 아들을 번제로 드리라. 아, 예, 그렇게 하면요, 아들을 잡아서 번제로 드릴 그런 하나님의 명령, 그죠? 예, 이것을 순종했다는 겁니다. 오늘 뭐 여러분 십일조하고 뭐 봉사하고 구제하고 뭐 선교하고 왜 이걸 못해요? 이것도 여러분 이렇게도 하는데 왜 못해요? 하나님 말씀이면, 그죠? 에, 그랬더니요, 여호와의 사자 천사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급하게 부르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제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천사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죽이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내게 하나님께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이면요, 자기 아들도 바칠 수 있는 그런 아브라함의 믿음, 참 놀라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 십이 절 그 끝에 이걸요, 이걸 누가 따라 하느냐? 아, 여러분 지금도 에, 여러분 이게 이단이나 사이비나 아니면요 다른 어떤 잘못된 타 종교에서도요, 전쟁이 나면요, 전쟁이 나서 질 것 같으면요 자기 아들 번제로 바쳐. 성경에 그런 예가 있죠. 아, 여러분 이건 잘못된 겁니다. 아브라함에게만 한 번 시험이 있는 거고요. 지금은 그런 일이 없어요. 하나님 그런 일을 벌이지 않습니다. 아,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도 예, 이런 번제라든지 예? 이런 것들도요, 예, 타 종교에서도 어, 어떤 희생에 어? 어, 굿을 하거나 어, 어떤 여러분 종교 행위를 할 때요, 어, 희생하는 그런 동물의 제사가요, 예, 있는데, 예, 그거 여러분 전부 다 성경에 흉내를 내서 그런 거니까, 아, 성경에도 세상에도 종교에도 이런 게 있더니 에, 이런 성경에도 이런 게 있네, 그런 게 하면 안 됩니다. 그걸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다른 샤머니즘이나 다른 종교를 공부해 보면요, 그런 다른 종교에도요 이런 모습이 있는데 이것은요 성경에 있는 걸 카피해서 그렇습니다.
아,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실제로 그의 아들을요 바치라 한 것이 아니라 바칠 수 있는 아브라함의 믿음이 있는가 그걸 시험해 본 거지 실제로 바치지는 않았습니다. 그죠? 그래서 다른 종교는 자기 아들을 바쳐서 어, 여러분 막 서원을 하죠. 잘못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도요 신라시대 때에 에밀레 종이라는 그런 종을 소리가 안 나니까요 어, 어떤 애를 그, 그 쇳물에다 녹이면 그 부모가 그 애를, 애를, 애가 그 죽는 걸 보고요 밖에서 우는 그 고통의 소리가 그 에밀레 종에서 난다 그래가지고 어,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어, 여러분 그 종이 유명한데 그 유명한 게 아닙니다. 살인한 겁니다. 아, 그걸 보고 문화유산이라 그러면 안 됩니다. 예, 물론 여러분 이런 게 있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본 차이나 예? 아니면요 어, 이 금속을 어, 여러분 이렇게 소리가 나거나 단단하게 할 때 인 사람의 뼈 가루를요 넣으면요 예, 그게 여러분 소리가 나거나 단단하거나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쓰고 있는 이런 도자기 중에서도요 이제 본 차이나 <laughs> 같은 이런 어, 도자기 그릇은요 인이라는 뼈가루가 그게 들어 있습니다. 실제로요. 동물의 뼈가루든지 사람, 사람 뼈가루는 아니겠죠. 동물의 뼈가루나 인이라는 그런 성분이 예, 들어 있는데 그런 것을 넣으면요, 넣고 섞어서 구우면 예, 여러분 흙에 인이 들어가면 예, 이게 여러분 단단해집니다. 어, 집어 던져도 안 깨져요. 바닥에 떨어져도. 아, 그런 원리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잘못된 겁니다. 그런 문화유산은요, 문화가 아닙니다. 아, 잘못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걸 구분하는 건 지혜가 필요합니다. 에, 그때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수양이 뒤에 있는데 뿌리 수풀에 걸려서 도망가지를 못하고 있는 그런 수양 하나가 있었다는 겁니다. 어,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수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를 드렸더라. 그래서 어, 희한하다. 내가 아들을 드리려고 했는데 에, 여러분 어, 그날은 그 종들 두 명하고 갈 때 나무하고 칼과 이런 건 가지고 가는데 왜 아버지 양은 안 가져갑니까? 예, 염소나 양, 양이나 소는 안 가져갑니까? 했더니 하나님이 준비하시리라 응급길에 얘기했는데 실제로 여러분 어, 보니까 에, 수양이 에, 수풀에 에, 걸려서 도망을 못 가고 있는 그 수양 한 마리가 있었다. 그래 이걸 보고는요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나님이 준비하시는구나. 그러니까 오늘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요 하나님이 다 준비해 주십니다.
다시 저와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무슨 일을 하려고 하면요, 하나님은 이미 먼저요 다 준비를 해놓고 계신다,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봉사하려고 하면요, 하나님이 사람도 도울 돈도 여러분 그릇도 우리를 만날 사람도 하나님이 다 준비를 해요. 여러분, 만약에 제가 우리 아들이 장가갈 준비하면요, 아버지가 뭐 준비해요? 에? 어, 조금 보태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 어디 뭐 돈이 나오는 데가 없나 하고요. 저는 능력이 없지만 하나님은요 그걸 다 준비하신다, 그 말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아들이나 딸이 장가 가려고 하거나 시집 가려고 하면요, 하나님은 이미 여러분 배우자도 준비하고 살 집도 준비하고, 왜? 하나님이 그 자녀를 사랑하니까. 아버지가 아들 사랑하는 것보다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더 사랑합니다. 하나님은 준비해 주신다, 그런 얘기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걱정하지 말고요, 근심하지 말고요, 짜증내지 말고 필요한 거는요 하나님이 준비하셔. 그래 여러분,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 번제로 바칠 한 삼 일 동안 얼마나 고민을 했을까? 고통했을까? 근데 실제로는 누가 준비한다고요? 하나님이 준비하네. 그런 뜻입니다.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여호와가 다 준비하시네. 오늘도 우리 인생은요, 우리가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는 살아간다고 생각하지만 궁극적으로는요 하나님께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맡기면 하나님이 준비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해요. 에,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일을 해서 교회에 십일조 바치는 게 아까워가지고요 그거를 잘라 먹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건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준비하심을 경험하지 못하고요 끊임없이 죽을 때까지 자기 인간적인 생각 따라 살다가 아, 여러분 믿음도 신앙도 없는 그런 삶을 힘들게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준비하는, 하나님께 드리는 그 여호와의 사자 천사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람을 불러 이르시되, 그 첫 번째 부를 때는 아브람아 아브람아 너 아들 이삭을 잡으면 안 돼 그렇게 했는데, 두 번째는요 천사가 부르기를 이제 여유가 있습니다. 천사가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한다. 하나님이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는데 내가 내 이름으로 맹세하노니 아브람 네가 이같이 행하여 어떻게 해요? 어, 내 아들 내 독자도 하나님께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여러분 뭐 십일조를 아낀다, 자기 시간이나 봉사, 여러분 보세요. 제가 이게 목회자가 내가 안타까운 건 뭐냐면은 자기 아들이나 딸이나 손자를 위해서는요, 뭐든지 다 사줘. 외상으로도 사줘. 그런 사람이요, 교회에 봉사하라면요 화를 내고 성을 내고, 예, 여러분 시험 들고, 어, 그런 사람은요, 아브라함한테 가서 물어보면 백 살에 얻은 아들을요, 어, 내가 아브라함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번제로 바치려고 하였은즉. 이런 믿음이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복인 줄 믿습니다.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본받는 겁니다. 그죠? 어, 그래서 하였은즉, 그러므로, 그죠? 그러므로 그 결과, 그 믿음의 결과 하나님이 뭘 주시느냐? 내가 너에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의 숫자같이 많고, 어, 바닷가의 모래알같이 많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다 차지하리라. 그 말은요, 어, 여러분 성문을 차지하면요 성을 접수했다 그 말입니다. 아, 여러분 봐요. 어, 여러분 만약에 북한이요 우리 남한을 공격했다. 에? 그러면 처음엔 여러분 우리가 좀 희생이 따릅니다. 아, 그러면요 하나님이 허락하시면요 이제 북한을 남한으로 흡수 통일하는 거야. 어? 우리가 먼저 공격하면 안 되고. 그러니까 여러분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그 말은요, 아브라함의 씨가 아브라함의 후손이 가는 그런 어떤 성읍도요, 어, 여러분 그쪽에서 먼저 공격을 하면 그 성문을 가서 다 부수고 성문이 열리면 성은 이미 접수된 거죠. 그죠? 아, 여러분 사단의 권세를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그 권세를 깨뜨리고요 원수를 이기는, 예, 사단을 이기는, 예, 그런 예수님의 권세, 그게 아브라함의 씨를 통해서요 저와 여러분 믿음의 자손을 통해서 이루어진다. 똑같은 얘기입니다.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다. 그 말은요, 아브라함처럼 믿으면, 예, 여러분 저와 여러분 어디 가든지요 복을 받고, 어, 땅에서요 승리하고 또 천국을 소유로 얻는 줄 믿습니다. 그 아브라함의 믿음이요, 하나님께 뭐든지 아끼지 말라, 자기 자식도 아끼지 말라, 그런 얘기입니다. 아, 여러분, 예, 제가 이런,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여러분 아버지나 부모님께 받은 은혜가 큽니다. 우리 몸은 부모님 때문에 이 세상에 났는데 내가 내 아버지나 부모님을 사랑하는 사랑이 내가 내 자식을 사랑하는 만큼 있는가, 늘 이런 걸 체크해봐요. 머릿속에. 어, 두 개 다 없어 저는. 내가 부모님께 받은 은혜를 갚을 수 있는 그런 사랑도 없고 내가 받은 사랑을 자녀에게, 예, 여러분 전할 그런 믿음도 신앙도 없어요. 사실은 자기 자신을 생각해 보면. 그래서 제가 제가 스스로 죄인인 줄 압니다. 아, 그 놀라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자기 자식을 사랑하는 사랑만큼 부모를 섬기는지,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생각하면요, 다 못하고 있어요. 그죠? 자기 자식은 많이 사랑하는데, 저는 뭐 우리 자식도 많이 사랑하지 않지만 어, 표현을 못해서 그렇지 사랑하긴 해도 여러분 다른 사람들처럼 사랑하지는 못해요, 제가. 아, 근데 그 부모를, 부모에게는 그렇게 할 수 있느냐? 잘 못해요. 못했고. 그래, 여기 지금 잘 보세요. 아브라함은요, 어, 자기 아들을, 그죠? 어. 보통 사람은 자기 아들 하면 어, 여러분 절대로 안 놓잖아, 그죠? 어, 근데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자기 아들을 바쳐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이런 사람은요, 땅에 별로 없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 양심에 손을 얹고요, 자식 사랑하는 것만큼 하나님 사랑했나? 그리 물으면요, 제가, 저 그렇게 사랑합니다. 그런 사람은요, 거의 없습니다. 자기 자식 하면요, 다, 다 여러분 손도 못 대게 해. 금쪽 같은 내 새끼. 그, 그런 거 있잖아요, 그죠? 근데 하나님은요, 금쪽으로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대충 대충 믿습니다. 하나님 뭐 알아서 용서하시겠죠. 그래 믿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아브라함처럼 이런 믿음을 가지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죠? 그러나 그런 예가 있기 때문에요, 저와 여러분이 본받기를 소원합니다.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나님 말씀 준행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우리가 어, 내가 우리 자녀 사랑하는 것보다 더 크게 하나님 말씀을 준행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복을 받는다. 어, 이에 아브라함이 그의 종들에게 종 두 명 떼놓고 왔었죠. 그래, 종 두 명은요 아브라함하고 아들하고 가갖고 무슨 일이 일어난지 몰라. 어, 그 안 데리고 갔으니까, 그죠? 그 종들에게로 돌아가서, 돌아가서 함께 떠나서 브엘세바에 이르러 거기 거주하였더라. 그래, 여러분 시험을 통과한 아브라함이죠. 음. 에, 그리고 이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에게요. 에? 이삭이 자랐어. 아까 보니 열여섯 살쯤 됐자 했잖아요. 앞으로 이제 몇 년 있으면요, 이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에게 에, 여러분 며느리를 얻어줘야 돼. 그죠? 장가 보내야 되죠. 그래서 여러분 장가 보내고 준비하는 내용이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 어떤 사람이 여러분 아내가 돼야 돼요? 첫째는 남편의 말을요 순종하는 사람. 응? 어, 여러분 어, 이게요 지금 무너져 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요. 아, 남편의 말에 순종하는 게 아니라 아, 여러분 여자가 이제는 어, 여러분 막 어, 남편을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지금 찾고 있는데 여러분 시대가 잘못돼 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요. 어찌 보면. 자, 이십 절 보세요. 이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알리어 이르기를 하는 것은요, 아브라함에게 어떤 소식을 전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 여러분 아들이 커가니까 어, 어떤 며느리를 봐야 되겠는가 하고 고민을 하는 거야. 딸 키우는 사람은요, 남자만 보면 저거 우리 사이 하면 안 되겠나 자꾸 맞춰봅니다. 속으로. 보나 마나죠. 그렇습니다. 예, 그래 알렸는데 이러기를 어, 밀가가 당신의 형제, 예, 그 남동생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 그죠? 예, 아브라함의 형제간이 세 명이었죠, 그죠? 그죠? 그 롯의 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셨죠. 아, 그리고 그 동생 하나 있는데 그게 나홀입니다. 나홀. 나홀이라는 동생의 아내가 밀가입니다. 밀가. 그렇게 여러분 어, 나홀과 밀가가 부부예요. 근데 말을 어렵게 써놨습니다. 밀가가 당신의 형제 나홀에게서. 남자를 먼저 해야 되는데, 그죠? 우리 같으면. 그 여러분 아브람의 동생, 남동생, 예, 나홀, 나홀의 아내 밀가, 그리고 예, 나홀과 밀가에게서 예, 자녀를 낳았더라. 이렇게 써야죠, 그죠? 근데 뭐 번역이라서 뭐 그럴 수밖에 없죠. 자, 그의 맏아들은 우스요. 우스의 형제는 부스요, 그죠? 우스, 부스 뭐 비슷하네, 그죠? 그래가지고요, 여덟 명의 아들을 낳았다. 아람, 어, 아람의 아버지 그므엘과 게셀과 하소와 어, 빌다스와 이드람과 어, 브두엘이라. 그래 여러분, 고대에는요, 어, 이거 적게 난 겁니다. 제일 뒤에 브두엘이라 그 동그라미 치고요. 에, 브두엘이요. 어, 어. 여러분, 어, 그 아브라함에게 조카예요, 사실은. 그렇죠? 동생이 낳았으니까, 그죠? 조카예요, 그죠? 그 조카 브두엘이, 그죠? 어, 장가 가서 어, 어, 여러분 딸을 낳았는데 그게 리브가를 낳았습니다. 그러면 육촌 조카죠. 그렇나요? 마 모르겠어. 하여튼 족보, 저도 뭐 족보 이거 잘 모르는데 어쨌든 한 육촌 <laughs> 조카쯤 되는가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이 여덟 사람은 이십 아니 예, 이십삼 절 이 여덟 사람은 아브라함의 형제 나홀의 아내 밀가가 아, 소생하는 것은요, 고, 거기서 났다 그 말입니다. 바탕소, 그 거기서 난, 어, 난 아들들이다, 자녀들이다. 버두, 어, 소생이며 어, 그 마지막 아들, 아들이 장가가서 어, 딸을 낳았는데 그게 리브가다. 그래, 리브가 동그라미 치고요. 이게 누구냐 하면은 이삭의 아내 될 사람이야. <laughs> 그래서 여러분 이 이삭의 아내 될 사람 때문에 족보를 찾아온 겁니다.
아, 여러분 지금도 누가 유명한 사람 아내 하면요, 아, 그 사람이 누구의 딸이냐 중요합니다. 그죠? 어, 어, 성씨가 무슨 씨냐 이것도 중요합니다. 그죠? 아, 그래가 족보를 찾아보죠. 아, 그래가지고 위에 누가 나오면 아, 그 집안 사람 누구 딸이다. 예, 그런 것처럼 예, 리브가 아, 동그라미 치놓고요. 나중에 예, 여러분 어, 아브람이 예, 자기 종 엘리에셀을 시켜가지고 어, 그 동생이 살고 있는 지역에 가서 어떤 처녀를 하나 얻어온나 했는데요. 딱 리브가를 만나게 됩니다. 우연 같은 필연입니다. 그 신기합니다. 에, 나, 나홀이요. 그 아내 말고도 떠났어. 그 고대 사회는요, 첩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 나홀의 아내 말고 새로운 첩, 어, 르우마라 하는 자도 음, 데바와 가함과 다하스와 마아가를 낳았더라. 아, 여러분 어, 이십삼 장 일 절 보세요. 사라가 백이십칠 세를 살았다. 어, 여러분 일백이십칠 세의 사라의 향년, 에, 곧 사라가 누린 햇수다. 그래서 사라가 일찍 돌아가셨습니다. 남편보다 열 살 적은데 먼저 돌아가셨어요. 그러면 이때 아브라함의 나이는 백삼십칠 세죠. 근데 백삼십칠 세에 또 장가를 갑니다. 아, 이상하죠? 어, 예, 오래 살아서 그래요. 부인이 오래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십오 장 일 절 가보세요. 아니지. 이십오 장 일 절 뒤쪽에 가보세요. 이십오 장 일 절. 여러분 아브라함을 잠깐 봐야 돼요. 아브라함이 어, 건강은 육신적인, 육신적으로 대단히 건강했다 하는 것을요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십오 장 일 절 아브라함이 여기 백삼십칠 세 이후입니다. 어? 사라가 죽은 후에 백삼십칠 세 이후에 예, 예, 후처를 맞이하였다. 그 할아버지가 새로 장가 갔다 그 말입니다. 따라가면 안 됩니다. 우리도. <laughs> 자, 보세요. 그의 이름은 그두라라. 그죠? 그가 새로 장가 가서요. 시므란과 욕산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를 낳, 새 장가 가서요. 아들 많이 낳았습니다. 그렇죠? 아유, 놀라운 겁니다. 그래서 이 그 새로 난 후처를 통해서 자손이요. 삼 절, 사 절 이렇게 예, 그 후처의 자손이요. 많습니다. 또. 어, 그래가지고요. 이게 아브람이, 예, 여러분 칠 절 보세요. 아브람이 돌아, 그게 향년하는 것은요, 누릴 향자입니다. 그죠? 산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백칠십오 세까지 살고 돌아가셨더라. 병은 없고 암도 안 걸리고, 여러분 그의 나이가 많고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 죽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죠?
예, 여러분 이 할아버지가요 대단합니다. 그죠? 백칠십오 세까지 살고 백삼십칠 세 이후에 세상가 갔어요. 또 자손을 많이 낳았다. 고대라서 그렇습니다. 지금은 안 그렇고, 에, 그래서 여러분 에, 여기 성경을 자세히 보면요, 오늘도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오늘도 여러분 우리 젊은 사람들은요 결혼해서요, 어, 지금 막 한 여덟 명 이리 낳으면요 여러분 막 방송국에 찾아옵니다. 유명 인사가 됩니다. 그죠? 고대에는 안 그래요. 보통 여러분 열 명, 뭐 스무 명 이 정도 충분히 예, 낳았고, 그죠? 건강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도 예, 저와 여러분이 성경을 통해서 예, 하나님이요 믿음 있는 그런 사람들의 자손은요 생육하고 번성해야 된다. 그걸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 아브라함이 예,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음, 도저히 자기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드릴 수 없고 오히려 하나님께 원망을 하거나 불평을 하거나 아, 하나님을 오해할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소지가 있는데도 아, 믿음으로 하나님께 자기 아들을 독생자라도 아끼지 않고 하나님께 드릴 그런 믿음을 우리가 아브라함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이 아무리 많아도 이것이 다 하나님 것이며 또 하나님이 달라 하면 언제든지 아브라함처럼 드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나기를 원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생명도, 내가 가지고 있는 돈도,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물질과 자녀도 어, 나의 생명까지라도 하나님께서 복음을 위해 바치라 하면 드릴 수 있는 준비가 우리 속에 되어 있을 수 있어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과 은혜를 우리도 동일하게 받을 수 있도록 은혜와 복을 주시며 우리에게 믿음이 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이웃과 또 형제들에게 실천하는 믿음 있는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와 복 주시기를 이 새벽에도 원하옵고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